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PD바다입니다. 9월 5일 포켓몬 닌텐도 다이렉트를 통해서 새로 공개된 소드실드 정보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추가된 포켓몬입니다. 윽우지, 그대로 삼키기 포켓몬. 그대로 꿀꺽 미사일 특성, 요거는 새로 생긴 거죠. 비행 물타입이고요. 약간 좀 펠리컨처럼 생겼습니다. 이거 뭐야? <laughs> 물고기를 받아먹는 건가요? 쏘는 건가요? 으구지가 가진 특성 그대로 꿀꺽 미사일은 으구지가 파도타기 또는 다이빙을 사용하면 물속에서 먹이를 물어오는데요. 이때 공격을 받으면 물고 있던 먹이를 토해내서 상대에게 반격한다고 합니다. 그때 맞게 되면은 물고기를 토해내서 뭐 데미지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추가된 포켓몬은 포트데스입니다. 홍차 포켓몬, 특성은 깨어진 갑옷이고요. 타입은 고스트 타입입니다. 이거 뭐 이제 찻잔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뭐 마위핑도 있고 나루림도 있겠다. 이거 뭐 파티장 세트 이제 좀 있으면 완성되겠는데요. 호텔과 레스토랑의 골칫거리라고 합니다. 모르는 누군가와 가볍게 교환할 수 있는 매지컬 교환. 박스에 포켓몬을 한 마리 선택해서 맡겨두면 모험하는 도중에 교환 상대를 찾아내서 포켓몬을 교환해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서비스를 즐기기 위해서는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유료 가입이 필요합니다. 나만의 리그 카드를 만들자. 자, 포켓몬 센터에서 만드는 거고요. 리그 카드가 카드메이커에서 만들 수가 있네요. 아, 본인의 카드를 만들 수가 있구나. 요 2성. 기왕이면 5성으로 만들지. 이런 식으로 만든 카드를 바탕으로 배틀을 할 때 카드가 나오네요. 요 시스템은 좀 신박한데요. 단델은 사인까지 있어? 요번 작품에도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좋아하는 옷으로 갈아입거나 헤어스타일을 바꾸며 모험을 즐기자. 자, 이런 식으로 부티크에 가서 옷도 살 수가 있고요. 헤어살롱에서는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바순이가 더 예뻐지겠는걸? 요번 작품에 추가된 시스템 중 하나입니다. 포켓몬 캠프. 많은 포켓몬들과 친해질 수 있고요. 캠프에서는 포켓몬들과 함께 놀 수도 있는데요. 장난감 공이나 포켓풀 등 포켓몬들이 좋아하는 놀이도구를 가지고 포켓몬들과 놀면서 유대감을 쌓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위핑의 모습의 차이인데요. 밀키 바닐라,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밀키 말차가 추가가 됐네요. 이거는 뭐 암컷 수컷의 차이인가요? 무슨 차이지? 말차는 근데 실제로 먹으면 맛있겠다. 약간 그 떡더름한 맛이 제 취향에 잘 맞는데 또 포켓몬을 먹는다 그러니까 뭔가 좀 잔인해 보이기도 하고. 가라르 지방에서 대유행 중인 카레라이스. 어유, 카레라이스 진짜 맛있겠다. 소시지를 노릇노릇 잘 구웠는데요. 탱글탱글 부어스트. 마자용급 맛은 무슨 맛인 거예요? 맛이 있다는 건가요? 맛이 없다는 건가요? 자, 그리고 다른 포켓몬 트레이너의 캠프에도 놀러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켓몬 소드실드 신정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